이천이십삼 년 팔월 열네 개국에서 온 오십여 명의 청년들은 다도해의 아름다움과 섬의 특색을 느낄 수 있는 전라남도 여수의 금오도와 개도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들이 향하는 섬은 이천이십육 년 여수 세계 섬 박람회 부행사장으로 선정된 곳입니다.
그 섬을 갖고 있는 세계 각국의 사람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섬의 보존과 가치, 새로운 섬의 미래 성장 동력을 제시하기 위해서 섬 박람회를 개최를 할 계획입니다.
그럼 전라남도는 이천이십육 년 여수 세계 섬 박람회를 개최하기 위해 어떤 노력을 하고 있을까요? 전라남도는 국제청년 섬 워크캠프를 통해 섬을 보존하고 섬의 가치를 지키기 위해서 모인 국내, 해외 각국의 청년들이 섬 주민들의 고충을 듣고 주민들과 함께 해양 정화 활동을 하여 쾌적한 환경을 만들었습니다.
Yeah, even though it's not a touristic island, but it's still very necessary to keep it clean. Yeah, not for the tourists, but for the people living here.
국제청년 섬 워크캠프는 이뿐 아니라 섬과 섬을 잇다라는 슬로건처럼 섬의 주민들을 위한 다양한 봉사활동을 하였습니다. 주민들의 오래된 칼을 새 것처럼 날카롭게 갈아주었으며 또한 사랑의 도시락 배달로 주민들에게 사랑을 전했습니다.
Oh, it was really fun. Yeah, first we collected a lot of goods and we put them in boxes and then we delivered them all through the village. And it was great to see how happy they were, and some even gave us gifts, and it was really nice to be able to help. Some even gave us hugs and wanted to take photos with us. It was really nice.
또한 섬에 들어오는 방문객들을 웃음 짓게 하기 위해 선착장에서 벽화 작업을 진행했는데 섬 주민들과 함께해서 더 의미가 남달랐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세계 섬 박람회 거기에 포커스를 맞췄는데요. 이제 조금 더 섬과 섬을 잇는 미래지향적인 그림을 원해서 지금 우리 학생들하고 함께 하고 있습니다.
Actually, I'm really interested into painting and I like doing drawings. And I was the one who drew the design on the wall, and all of my friends are helpful and I like the friendly atmosphere here, so it was really fun to draw.
저희가 직접 만든 건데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도 예쁘다고 생각할 것 같아서 저희도 뿌듯하고 그리고 이렇게 열심히 참여해줘서 좀 고맙, 고맙죠, 저희는.
이뿐 아니라 여수 연암고등학교 학생들이 준비한 한국 문화와 한국 음식을 소개하는 프로그램을 통해 워크캠프 참가자와 섬 주민들이 함께한 시간은 서로에게 담긴 의미가 남달랐습니다.
저희 섬이라는 환경 특성상 그 학교보다 좀 더 기회가 적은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많은 외국인 친구들을 만나고 다른 외국인 사람들과 교류할 수 있는 시간이 늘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 섬에 봉사를 하러 왔는데 막상 해보니까 제가 받는 에너지가 더 훨씬 컸고 더 배우는 게 더 많았던 것 같아요.
서로가 서로를 알아가듯 섬과 섬이 이어지고 섬을 통해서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었던 시간. 서로에게 웃음을 주고 서로에게 기쁨을 주고 서로에게 추억을 주는 시간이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전라남도 여수에서 세계 섬 박람회가 개최됩니다.